안녕하세요, 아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시간으로 제가 분수에 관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수학을 해나가면서 여러 고개를 만나고 산을 만나죠. 그러면서 아, 여기서 내가 쓰러질 곳이구나 그러면서 포기를 많이 해요. 그럼 포기를 많이 하는 그 고개들 중에 하나가 분수입니다. 애들이 여기서 그냥 나 안 할래 이렇게 하는 경우가 되게 많단 말이죠. 근데 제가 그 소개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엄마로서 애들한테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뭘까요? 학교를 가기 전에는 밥 먹어, 손 씻어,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말하고 또 하고 하잖아요. 근데 학교를 딱 들어가고 나면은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숙제했어? 근데 숙제는 기본이고 공부했어? 공부해! 이거란 말이죠. 근데 공부해! 이러면 굉장히 이건 뭐라 그래야 될까? 추상적이면서도 무책임한 말이거든요. 공부해! 라고 하지 말고 수학에서 무엇을 얼마나 해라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을 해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얘가 뭘 배우고 있는지를 정확히 알아야 도와줄 수도 있고 또 했는지 안 했는지 체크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보통 그 부모님들이 이런 말로 숨기를 많이 하죠. 중도 제 머리는 못 깎는다 이러면서 자식 가르치는 게 제일 힘들다. 그래서 제일 쉬운 방법인 돈 쓰는 방법을 택합니다. 그래서 과외를 시키고 학원을 보내고 그렇게 사교육에 의지를 하거나 아니면 요즘 같은 세상에는 너 인강 들어 아니면 인터넷 보고 찾아봐 이렇게 하면 걔를 그냥 뭐라고 해야 될까? 꿀단지에다가 개미를 집어넣는 거죠. 그냥 그걸 먹고 있지. 인터넷 봐. 그 인터넷 보라고 했을 때 그 인강 보겠습니까? 바로 재밌는 게 널렸는데요. 그래서 그렇게 지시를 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고, 저는 제대로 아이를 인도를 하기 위해서는 엄마 아빠가 얘가 뭘 배우고 있는지 혹은 뭘 배워야 하는지를 같이 따라가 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마라토너도 연습할 때는 옆에 코치가 같이 뛰잖아요. 자전거를 타고 따라오던 차를 몰고 따라오던 엄마 아빠가 그 역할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그 역할을 해주려면 이 아이가 어느 길을 뛰어야 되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분수다 그러면 엄마 아빠도 같이 분수를 다시 한번 점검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또 두 번째 문제는 본인은 잘 풀어. 배웠으니까. 근데 배울 때 주입식으로 배웠겠죠? 그래서 이게 왜 그런지는 설명하라 그러면 잘 설명을 못해. 거기서부터 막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수학을 포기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이해를 시켜줘야 돼요. 이해를 시켜주면 한두 문제 틀리다가도 습관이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다 맞게 돼 있는 거고, 이 분수라는 산을 넘고 나면 그 다음에 나타날 백분율이라든지 다른 산들도 쉽게 올라갈 만한 힘을 얻는단 말이죠. 그 힘은 뭐냐면 자신감이에요. 수학에서 자신감은 무엇보다도 중요해요. 자신감이 생겨야 흥미를 잃지 않고 흥미를 안 잃어야 끝까지 오래 달릴 수 있는 그 여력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여러 무수한 산들 중에서 분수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분수라 그러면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되죠? 분수라는 거는 그냥 한마디로 나눈다는 의미죠. 나누는데 공평하게 나누는 거죠. 수학은 참 공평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피자를 한 판 샀어요. 근데 둘이서 나눠 먹어야 돼. 그러면 피자 하나를 둘이서 나누는 거지. 그러면 각각 얼마나 가져갈 수 있죠? 반씩. 그냥 일상적인 용어로 말하면 우리는 반반 나눈다 이렇게 말을 하지만 수학적으로 말을 하면 2분의 1씩 가져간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런 경우를 봐요. 이렇게 분수는 다들 초등학교 때서 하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일상생활 속에서 3분의 1을 이렇게 쓰는 사람을 너무 많이 봐. 이렇게. 이게 뭡니까? 3분의 1을 이렇게 쓴다는 거는 그냥 기본적으로 분수에 대한 개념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는 초등학교 때 제대로 공부를 안 한 거라고 부끄러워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모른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학문에는 늦은 나이가 없잖아요. 지금이라도 배워야죠. 자, 하나를 둘로 쪼갠다? 2분의 1. 수학적으로 표현하면 2분의 1. 그냥 보통 일상 용어로 말하면 반반 나눈다. 근데 만약에 하나를 가지고 셋이서 나눠 먹어야 돼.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3분의 1이죠? 벌써 우리는 분수의 강 속으로 들어온 겁니다. 하나를 넷이서 나눠 먹어. 조금 짜치지만 하나를 넷이서 나누지 뭐. 4분의 1씩 가져가는 거겠죠. 우리가 읽을 때는 어떻게 읽는다? 밑에 것부터 읽어주는 거죠. 4분의 1, 3분의 1, 2분의 1. 분수는 이렇게 읽습니다. 이건 쉬운데? 빨리빨리 막 더 어려운 거 아니에요. 이런 거부터 정확하게 알아야 어려운 걸 만나도 하나도 쫄지 않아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두 개를 가지고 넷이서 나눠 먹는 경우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두 개 나눌 걸 위에 올리고 나누는 수를 밑으로, 그러니까 4분의 2가 되겠죠. 4분의 2. 근데 결국은 자, 그냥 이게 수학이 아니고 일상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피자 두 판을 넷이서 나누는 거야. 그러면 수학적으로 말하면 두 개를 4로 나눈다 이렇게 되지만 간단하게 어떻게 나눌 수 있죠? 한 판씩 한 판씩 둘둘 나눠 먹으면 두 판을 넷이서 나눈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결국은 내가 한 판에 반씩 먹는 거죠. 그쵸? 그러므로 각각 가져가는 거는 2분의 1씩 가져가는 거지.
근데 이걸 수학적으로 해보면 약분이라고 합니다. 4분의 2를 좀 더 간단하게 만들 수 있었던 거죠. 간단하게 만든다는 거는 위에 거 밑에 거 똑같은 수로 나눌 수 있나? 이걸 보는 거예요. 이런 경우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은 뭐 더 이상 나누고 자시고가 없죠. 그냥 1이니까 위에가 뭘로 나눌 것이야. 근데 4분의 2 요거 조금 의심스럽잖아요. 우리가 구구단만 했어도 요걸 딱 보면 이거 뭔가 좀 거추장스럽게 생겼는데 알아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은 2는 사실 1 곱하기 2고 4는 2 곱하기 2잖아. 그러면 공통인 게 뭐가 있죠? 2가 있잖아요. 날려 같이 날려버려. 그럼 뭐가 되죠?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방금 저희는 그냥 약분이라는 걸 배운 거예요. 분수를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기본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약분. 우린 지금 약분을 했습니다. 그쵸? 하나만 더 해보죠. 이런 경우도 있어. 무조건 위에가 작고 밑에가 크고 이게 다가 아니거든요. 어떤 경우에는 5를 2로 나눠라 이렇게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만약에 4를 2로 나눠라 그러면 2다 바로 나올 건데 5를 2로 나눠라 안 되잖아요. 물론 소수를 들어가면은 2.5라고 나오겠지만 우리가 지금 소수를 아직 모르고 그냥 분수만 안다고 생각을 했을 때 5를 2로 나눠라 그러면 그냥 표현하기로는 5를 2로 나눠. 그러니까 2분의 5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자, 여기서 이제 뭘 배울 거죠? 가분수라는 개념을 배울 겁니다. 가분수라는 개념은 가분수, 우리 사람을 볼 때도 나쁜 말이지만 이런 말 할 때 있죠. 머리가 좀 큰 사람 보고 가분수라고 막 뭐지? 이렇게 위가 더 큰 거를 가분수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 위가 더 크잖아. 5는 당연히 2보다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분수는 분수 중에서도 특별히 이름을 가분수라고 부릅니다. 자, 가분수가 너무 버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좀 가볍게 해주자. 그래서 얘를 좀 풀어주자. 그렇게 만드는 것이 또 다른 개념, 대분수입니다. 자, 대분수. 대분수는 만드는 방법이 두 가지 정도 있어요. 어떻게 만드냐면 2분의 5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요. 밑에 2는 변하지 않지만 5를 갖다가 이렇게 써줄 수 있지. 2 더하기 3이라고 써줄 수 있죠. 근데 분수의 특징은 뭐냐면 공통 분모를 가지고 쪼개서 써줄 수 있어요. 어떻게? 이걸 두 파트로 나눌 수가 있어. 2분의 2 더하기 2분의 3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그쵸? 그러면은 1 더하기 요거 1이잖아요. 그쵸? 1 더하기 2분의 3. 그런데 얘 아직도 무겁잖아. 2분의 3. 얘를 또 한 번 똑같은 짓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2는 움직이지 않고 3을 2 더하기 1이라고 해주는 거지.
똑같이 또 나눠. 2분의 2 더하기 2분의 1. 그러면 얘는 또 1이지. 1 더하기 1 더하기 2분의 1. 결론적으로 2 더하기 2분의 1입니다. 자, 제가 돌아 돌아 이렇게 왔지만 첫 번째는 이렇게 한 번은 보여줘야 되니까 다음부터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냥 2분의 5를 봤잖아요. 그러면 밑에 있는 분모를 가지고 위에 거를 어떻게 해줄 수 있을까? 이걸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밑에가 2고 여기 2를 가지고 어떻게 할 수 있지? 5는 2 곱하기 2 더하기 1로 쪼개줄 수 있죠. 2 곱하기 2. 그러면 2, 2 날리고 이쪽은 2만 남고 2분의 1. 그래서 이런 모양의 대분수로 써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나아가면 이 더하기 생략해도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약속하기를 2와 2분의 1 이렇게 쓰면 바로 2분의 5였던 가분수를 2와 2분의 1이라는 대분수로 옮기는 거다. 이렇게 되는 거죠. 분수는 결국은 한마디로 말해. 그럼 분수는 나눗셈이에요. 분수는 나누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런 걸 봐요. 2분의 3, 2분의 3. 이걸 말로 표현하면 뭘까요? 3을 2로 쪼개라 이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해줘야 되는 거는 3 나누기 2란 말이죠. 그래서 분수하고 소수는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나중에 가면 이제 분수를 소수로 만드시오, 소수를 분수로 만드시오 이렇게 넘나든다는 거죠. 그러면 이 자체 처음에 이 건너가는 이 기본을 모르는 사람들은 분수는 분수대로 헷갈리고 소수는 소수대로 헷갈리고 이거 왜 이런 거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3 나누기 2 이래서 우리가 더 나아가면 이건 나중에 1.5다 이런 거를 배울 거지만 지금 현재는 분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분수는 결국 분자 나누기 분모다. 이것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이걸 뭐 분수를 4분의 1, 2분의 1, 3분의 1 이런 간단한 것만 하려고 배우는 건 아니거든요. 분수를 이용해서 복잡한 계산들을 할 거고 나중에 나아가서 분수도 섞여 있고 다른 대수도 섞여 있고 막 이런 걸 같이 계산을 하기 위해서 지금 한 분야인 분수만 떼서 지금 배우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결국 우리가 아까 2분의 1부터 시작을 해보면 이건 하나를 두 개로 쪼갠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문제가 이렇게 나와. 10의 2분의 1은 무엇이냐? 그러면 뭐 굳이 계산 안 해도 10의 반? 5 이렇게 나올 거잖아요. 자, 그러면 이런 경우는 어때요? 12의 3분의 2. 12의 3분의 2. 그러면 나중에 숙련이 되면 또 푸는 방법은 간단하게 있지만 처음에 우리가 이걸 봤어요. 12개의 3분의 2는 뭘까? 먼저 12개 칸을 만들어 봐요. 모르니까 모른다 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뭐 약간 조금 크게 갔지만 그렇다 칩시다. 그러면 12의 3분의 2라는 거는 우선은 12개를 3개로 나눠봐야 돼요. 세 묶음씩. 그치? 그러면 3개로 나누려면 12를 3으로 나누니까 4칸씩이잖아요. 자, 하나, 둘, 그리고 셋. 이렇게 되죠. 그 중에 2개란 얘기죠. 3개로 나눠준 다음에 그 중에 2개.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그럼 결국은 어떻게 되는 거죠? 이거는 결국은 8개란 얘기죠. 빗금 친 거 세보면 8개잖아요. 그쵸? 근데 이걸 좀 간단하게 한다. 그러면 근데 이걸 이해를 해야지만 그 다음에 공식을 암기를 하는 거예요. 수학은 보통 무조건 이해지. 뭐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하고. 근데 수학도 암기지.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하고. 왜? 수학은 이해를 한 다음에 외우는 겁니다. 수학도 외워야 돼요. 왜냐? 결국은 되게 문제를 되게 많이 받았을 경우 혹은 제한된 시간에 다 같이 풀어야 되는 경우 누가 이기죠? 계산 능력이 빠른 사람이 이기거든요. 그러면 계산 능력이 빠르다는 거는 여러 가지의 그 숙달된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암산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얼마나 많은 규칙들을 알고 있어가지고 쓸데없이 계산하는 걸 뛰어넘고 바로바로 적용을 시키는가 그거거든요. 그럼 분수에서 첫 번째 외워야 될 게 나왔습니다. 12의 3분의 2. 우리가 지금 왜 이렇게 되는지는 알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적용을 하는 거예요. 12의 3분의 2는 무조건 곱해줍니다. 그러면 위에 거 밑에 거 나눈다고 했잖아요. 먼저 12에서 3을 나눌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얘는 1이 될 거고 얘는 3으로 나누니까 4. 4 곱하기 2만 남았네? 8. 자, 이렇게 하나 이걸 딱 그려가지고 빗금을 쳐보나 값은 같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우리가 이렇게 해서 아, 이래서 이렇게 되는 거구나 알았다. 그러면 이제 외우는 겁니다. 무엇 무엇의 무엇 이렇게 나오면 의가 곱하기가 된다는 거. 그래서 12 곱하기 3분의 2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입시생들을 가르칠 때는 무조건 이렇게 이해를 시킬 만한 시간이 많지 않아, 그들은. 그리고 솔직히 걔네들은 이미 이해를 하고 왔어야 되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지금 점수가 안 나오는 거잖아요. 빨리빨리 딱 보여주고 이해가? 그러면 이제 암기해. 그런 식으로 점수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뭐 애기들 아니면 뭐 초딩들 그런 애들은 이제 배우잖아요. 시간 들여도 됩니다. 시간 들여서 충분히 이해하고 그리고 굉장히 잘 다져서 그래서 올라가야지만 훌륭하게 수학을 잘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런 거 막 대충 넘어가고 처음부터 이거 안 보여주고 12 곱하기 3분의 2 하면 돼. 하면 되긴 뭘 하면 돼. 얘가 이해를 못 하는데.
그럼 얘는 나중에 가서 기억이 안 나. 왜냐? 자기 머릿속에 들어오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특히 한국 분들은 너무 선행 선행 하시는데 지금 선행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선행이라는 거는 제대로 하지 않으면 그냥 모래성을 쌓는 거예요. 한번 딱 무너지면 싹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선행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하고 있는 이 땅바닥을 정말 단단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이 셋을 키우는데 둘은 선행이 되고 있고 하나는 선행이 안 돼. 왜냐? 셋 다 똑같은 방법으로 시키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선행을 굳이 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매일매일 하니까 학교 진도보다 빨리 나가지는 거죠. 그러고 저는 한 학년을 3번 돌리거든요. 처음에는 난이도가 평이한 걸로 한번 하고, 그 다음에는 중급, 약간 학교보다 약간 높은 거, 세 번째는 뭐 경시대 수준으로. 그러니까 3번을 무조건 해야 다음 학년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첫 번째 애 같은 경우는 이미 고3까지 지금 돼 있는 상태고, 얘는 계속 반복, 그리고 더 어려운 문제 찾아서 풀고, 그리고 저의 막내 같은 경우는 얘가 지금 초등학교 우리나라로 치면 5학년인 건데요. 얘는 지금 중학교 1학년 걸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막 얘네를 푸시를 해서 막 무조건 해 이랬을까요? 그냥 자기가 되면 넘어가고, 한 번씩만 하는 게 아니라 사이클을 3번을 돌렸음에도 불구하고 또 나갈 수 있으면 또 나가고, 그래서 자기 능력이 맞는 애는 그렇게 나가는 거고, 저희 둘째 같은 경우는 그냥 지금 중학교 자기 학년 거를 3번째 하고 있거든요. 얘 같은 경우는 해도 이해가 안 가면 또 하는 거예요. 저는 나가지 않아요, 진도를. 다시 돌아가. 너 분수가 안 돼? 다시 분수해. 근데 가르쳐 줄 때 얘가 이해가 안 갔던 부분을 똑같은 방법으로 또 되풀이하면 안 돼요. 그거는 진짜 쓸데없는 교육법이에요. 근데 제가 돌이켜보면 내가 왜 수학을 잘 이해를 못하고 재미가 없었을까? 우리 선생님들은 내가 이거 이해 안 간다고 찾아가면, 아, 네가 그 방법이 이해가 안 가면 내가 다른 방법으로 설명을 해줘 보지. 이게 전혀 없고, 또 자기가 아까 해서 내가 못 알아들었던 그 방법을 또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나는 두 번째 물어봤는데 그 앞에서 그래도 이해가 안 가는데요? 이럴 이제 배짱이 없기 때문에 알았다고 하고 오면서 그냥 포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뭐다? 애가 이 방법으로 가르쳤는데 이해를 못해. 그러면 다른 방법으로 가르쳐 주셔야 돼요. 아까 이해를 못했던 그 방법을 또 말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약간이라도 바꿔서 다른 접근법을 보여주는 것이 수학을 제대로 하게 하는 방법이다. 그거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자, 그러면 오늘은 분수란 무엇인가? 분수는 나누는 거다. 그것까지 했고, 분수에 대해서 가분수가 있고 대분수가 있다 했고, 약분하는 법 보여드렸고요. 그러면 분수에 대한 나머지 문제들은 한국에도 너무 많이 나와 있고 여기에도 너무 많이 있거든요. 프랑스식 문제는 좀 더 심화된 비디오에서 같이 풀어드리기로 하고요. 개념 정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알면 분수는 뭐 다 아는 거라고 보셔도 되겠어요.